아니 뭐야 이거. 아, 피보호자. 이런 미친. 아, 이거 저거 때문에 해야 돼. 이거 어디다 깔면 좋을려나? 이거 지금 깔아야 되나? 아, 폐회장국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뭐야 이거 풀 있어? 아, 나 이거 그 맵에서 보여주려고 그랬더만. 어디 갔어? 발전기 쪽에다 깔면 되잖아요. 오라 다 보이네? <laughs> 드론투 공부상 주의! 공부상 주의! 아이 씨부레 왜 부상 안 입어? 이거 뭐야, 몇 스택이 나오는 거야? 아, 나한테는 안 보이는구나. 어? <laughs> 씨알 뽑는데? 이거 할만 나겠냐고. 아, 이 서커스랑 2층만 지키네. 이게 벌써 뽑아버리는데. 이게 나한테는 얘가 몇 스택인지 안 나오는구나. 그거 보고 연달아서 때리려고 그러는데. 여기 왼쪽에 까마귀 돌 뒤에 있나? 어그로 중에 중요하게 잡아야 될 때는, 아이 씨부레 또 뽑았어. 이게 해상의 힘이야. 알겠어? 이 개 죽 같은 거 이거. 이래도 이거 할 거야 이거? 뭐 한 거 없잖아. <laughs> 이게 몇 개냐 드론이. 저기 해제해 놓은 거야 저거? 야, 이 씨부레. <laughs> 드론 설치해놔. 드론 왜 안 돼? 아, 여기서 있구나. 이게 역겹겠지. 알아서 꽁부상당하고 이런 데까지 가야지 뭔가 더 느낌이 올 텐데. 발전기 마다 깔아놔도 뭐, 씨, 뭐 남는데 드론이 이게 몇 개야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넷, 아, 넷, 다섯, 여섯 개야, 여섯 개? 아이템 들고 있네. 꽁부상 당해라. 아, 알림을 주는구나. 7개예요? 내가 계속 잘못 파악했나? 근데 드론으로 가면 부상당할 수 있어. 두 번 2stack 썼다는 거 아니야. 이렇게 몰아서 여기 꽁부상 한 번 더. 왜 안 돌아가? 그렇지! <laughs> 개날먹. 이런데 개날먹이 이씨야 이딴 캐릭 해야 되냐고. 알아서 부상 입어주는 거. 알아서 때려주는데 기계. 드론 레이더 점검. 이렇게 해서 시계 방향으로 반대로 회전하기. 뭐 이런 것도 있어? 내 드론 누가 죽여놨냐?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? 뭐 할 게 없는데? 그냥 놔둬도 알아서 되는데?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지? 반대 회전? 드론 소환할 때 우클릭이구나. 꽁부상 알아서 알림 주네. 꽁부상 당했다고. 다 보이죠? <laughs> 조랭클린 때문에 개 씨부레 날뭐. 먹을 거 투성이. 너무 근데 인간들 너무 쉽다. 너무 쉽게 그냥 꽁으로 먹는다. 드론 왜 없어? 해킹한 거 딸깍 한 번이면, 아, 저건 해킹한 거 아니에요? 다 보이는데? <laughs> 조랭클린? 이 씨부레 이게 ESPG 이게 뭐야 이게? 어? 물론이다. 또 꽁부상 당한 거야? 이렇게 잡으면 되지. 그 다음에 헷갈리지? 한 번 넘으면 끝이잖아. 못 넘잖아. 자, 이제 느려지는 거 발동 당하지 않나요, 이제?
아니, 그냥 설치만 해놓고 딱히 뭘 안 해도 되는데? 그냥 해킹하게 두고 어차피 저걸로 소리 안 들리는 거 있으니. 여기 한 놈 또 보였잖아. 조랭클린 때문에. 이런 거 하지 맙시다 우리. 진짜 재미 1도 없다. 너무 개꽁이라. 이것도 꽁부상 당하는 거 아니야? 한번 몰기만 해도 꽁부상. <laughs> 꽁부상 아니면 앉아서 가야 되니까 <laughs> 거리 가까워져서 한 대 맞고. 아, 짝집 아닐까? 뭐 씨부레 보시도 잘한다. 자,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캐리 해상 너스불 해 중에 하나가 끝났습니다. 이런데도 조랭클린 해상 뭐 이딴 거 해야 되나? 아, 제가 그거 인사 쳐줄 걸 그거 아까 까먹었네. 걔가 한국인들이 아니니까 제가 내 아이디를 모를 텐데. 레이더 점검 하고 앞에서 확인해 봐야겠다. 어떻게 도는지. 아, 이렇게 누르면은 반대로 도는구나. <laughs> 어? 그럼 이렇게 어그로 할 때 이렇게 돌고 있으면은 반대로 이렇게 해서 해도 돼? 어? 핸드폰 좀 만져주면 되는 거야? 아, 괜찮아. 아, 세 번째. 근데 다음으로.